예, 퇴진과 혁신 운영위원, 예, 그리고 성남 수정구 예비후보 박영기입니다. 이재명 대표에 대한 암살미수, 정치테러, 강력 규탄 및 암살미수범, 당적, 변명문, 배후 연계세력 공개를 촉구하는 국회의원 시민사회 공동 기자회견. 민주주의 살인미수 사건의 진실을 은폐하지 마십시오. 이재명 대표가 테러를 당했습니다. 새해 첫 평일 부산 가덕도 신공항 건설 현장에서 이재명 대표가 한 남성으로부터 칼에 목을 찔려 습격당했습니다. 의료진의 일 차 소견은 경동맥을 찔렸으면 현장에서의 사망이었습니다. 대한민국 제일 야당의 대표가 살해당할 뻔한 살인미수 사건입니다. 대한민국 민주주의에 대한 테러입니다. 범인은 이재명 대통령 되는 것 막으려 범행을 저질렀다고 밝혔습니다. 대통령이 되어서는 안 되는 이유로, 생각이 다르다는 이유로 폭력을 행사하는 명백한 정치 테러입니다. 단순히 이재명 대표가 공격받는 것을 넘어 민주주의가 공격받은 것입니다. 그럼에도 경찰은 소극적입니다. 피해자의 피해 정도와 사안의 심각성을 고려하면 이번 사건은 대한민국 수사기관이 명운을 걸고 수사해야 합니다. 그런데도 경찰은 사건을 은폐하기 급급한 것으로 보입니다. 민주주의가 무너질 뻔한 사건에 대한 여당의 행태는 또한 과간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민주주의가 피습된 사건의 진실을 밝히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국민의힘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민주당은 이 대표 피습 사건과 관련해 희한한 음모론을 계속 이어가고 있다며 조롱을 일삼고 있습니다. 자칫 사람이 죽을 뻔한 사건을 두고서도 정쟁을 이어가려는 태도에 한심함을 넘어 소름이 끼칠 정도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번 사건은 이재명 개인에 대한 테러나 공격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제일 야당 대표에 대한 정치 백색 테러이자 민주주의에 대한 살인미수 사건입니다. 게다가 국무총리실과 수사기관 그리고 여당이 나서서 사건의 진실을 밝히는 것을 방해하고 있는 초유의 사건입니다. 정부와 여당에 촉구합니다. 많은 국민들이 이 사건에 의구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조금이라도 국민을 무서워하고 역사를 두려워한다면 이제라도 철저한 수사에 나서야 합니다. 지금 제기되고 있는 의혹에 철저히 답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 그 무엇보다 진실을 밝히려는 일을 조롱하는 것을 멈춰야 합니다. 국민들께서 똑똑히 지켜보고 계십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육일 국회의원 강득구 민생경제연구소 검사를 검사하는 변호사 모임 퇴진과 혁신.